하나마이크론 종목 진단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마이크론이 줄줄 기었죠. 여기가 지금 상당히 오랫동안 기었는데요. 왜 기었냐? 자, 반도체 종목들은 전부 다 공매도의 집중 타켓이었습니다. 외국인 기관 쌍끌이 공매도의 집중 타켓이었고, 어제 상당히 좋은 시세 빨간봉 하나 냈죠. 요거는 에이치비엠이 그 컴퓨터 회사 중에 상당히 미국 회사 중에 대기업 아닙니까? 에이치비엠이 고성능 컴퓨터를 생산하는데 요걸 이제 고역대 반도체라 그러죠. 그럼 부품이 메모리가 용량이 많이 차, 차지할 수 있는 거를 써야 되는데, 그 중에서 한국 기업 중에서 대표적인 후공정, 반도체 후공정 주자가 하나마이크론하고 한미반도체하고 두 군데예요. 예. 요게 이제 상당히 부각되면서 올랐고, 뭐 베트남의 법인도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가동이 되고 뭐 요런 호재들이 좋습니다. 자, 그런 거는 중요하지 않고요. 됐고, 내 주식 오르겠습니까? 예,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겠습니까? 자, 이런 하나마이크론 같은 종목들은 단순히 일봉상으로 보고 일희일비하는 종목 아니고요. 이걸 일희일비 했으면은 못 기다렸죠. 한 달 반을. 예? 이 군뱅이 시절을 쫄쫄 기었지 않습니까? 예. 그러면 이거는 이제 주봉으로 보면 딱 보이거든요. 어우, 주봉 흐름 좋아요. 보시면 참 여러분들이 여기 산 게 아니라 아직도 여러분들 대, 대다수 제가 손실로 봅니다. 이런 데서 사는 멋진, 어? 이 중고수 투자분들은 제 방송 잘 안 들으시겠죠? 이 하나마이크론을 사야 되는 자리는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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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여기입니다. 예. 어, 실시간으로 정확하게 여기 찍어줍니까? 예, 찍어드립니다. 문자 바로 딱 쏴드립니다. 요 자리에서. 자, 그러면 더 가겠습니까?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더 가겠습니까? 더 가겠습니다. 예. 지금 보시면은 요, 요, 요 이십 일을 탁 찍고 토끼팀 탁, 탁, 탁 뛰지 않습니까? 요런 종목의 특징은 상당히 길게 가요. 수명이 길어요. 우리가 통상적으로 코스피 종목의 시세가 시작하면서부터 날아가는 수명이 일봉상으로 팔십 캔들이 평균이거든요.
코스닥이 육십 캔들 평균적으로 보면. 근데 제가 볼 때는 하나마이크론은 상당히 장수합니다. 백이십 살 이상 살 것 같아요. 예. 완전 장수 종목이라서 지금 한 마디, 두 마디, 세, 일 번, 이 번, 삼 번 마디까지는 이제 사 번 마디 이제 따라가거든요. 이거, 이거는 오 번, 육 번 또 나올 수 있어요. 자, 월봉 보면 이제 최종 목표가도 나온대요. 우리가 아까 뜀뛰기로 봤던 자리가 요거 월봉상에서 빨간색 봉 한 개밖에 안 됩니다. 이번에 네 번째 봉이죠. 자, 월봉상에서 봐도 이십일 이평선의 각도가 상방으로 살살 틀고 있죠. 상당히 간다. 앞으로. 예, 잘 기다리셨습니다. 그 얼마 가겠는데요? 우선은 단기적으로 일단은 뭐 한 삼만 삼천 원에서 삼만 오천 원 이제까지 가본 적 없는 영역대, 여기가 일단은 목표가고요. 예. 또 거기에 대해서 찬찬히 생각해 보시면 돼요. 예. 제가 또 영상 날려, 남겨드릴 테니까 예. 그때 가서 고민해 봅시다. 신기한 투자 시월 프로젝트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. 시월 달에도 세 종목 추천드려서 아주 큰 수익 안겨드렸고요. 이제 시월 말 십일월 초도 여러분들 새로 또 오백 분 선착순 모집해서 또 큰 수익을 안겨드릴 예정입니다. 서남은 시월 육일 날 추천드려서 삼십구 점 일 퍼센트 큰 수익이 났고요. 흥구석유는 백 퍼센트 수익이 났습니다. 시월 육일 날 사서 십일일 날 매도를 했는데 십일일 날 또 새로 또 추천해서 십육일 날 매도해서 수익 드렸고, 십육일 날 또 새로 추천해서 이십일 날 매도를 해서 결국은 여러분들한테 이게 한꺼번에 추천해서 드린 수익이 아니라 각각의 하나씩 하나씩 수익 내고 팔고 먹고 다음 종목, 먹고 다음 종목 이런 식으로 해서 아주 큰 수익을 안겨드렸습니다. 자, 요거를 엑셀표로 만들어서 글로 적는 거는 누구나가 다 할 수 있는 일이고요. 요거는 여러분들한테 증거를 딱 보여드려야 되는데, 증거를 보여드리자면 여기가 문자바다 사이트인데요. 요거는 실제 사이트고요. 사진이 아닙니다. 왜냐하면 오른쪽에 보면은 문자바다 깜빡깜빡 하는 거 보이시죠? 그리고 커서를 이런 메뉴에다 다 갖다 대면은 실제 메뉴가 다 존재하고 있고요. 자, 요거를 전송 내역에 딱 들어가 가지고 장문 요렇게 세 종목을 추천드렸고요. 서남, 흥구석유, 위렌시스 오백십구 명, 오백십일 명, 오백이십육 명 요렇게 딱 드렸고요. 자, 서남을 딱 찍어서 보여드리면은, 자, 시월 육일 날 추천드린 매수가, 목표가, 손절가 다 있고 요렇게 문자를 딱 드리고 오백십구 명한테 추천드렸죠. 그리고 흥구석유를 시월 십일일 날 추천드려가지고 매수가, 목표가, 손절가 충분히 목표가까지 갔고요. 오백십일 명한테 추천을 드렸고, 이렌시스 매수가, 목표가, 단기 목표가, 중기 목표가, 현재는 단기 목표가만 육천오백 원 달성이 돼 있고요. 중기 목표가는 아직도 못 파신 분들 그대로 들고 가시면 아주 대박 수익 난다고 보고 있습니다. 전체 건수는 오백이십육 명한테 정확하게 발송을 해드렸고, 자, 아까 보여드렸듯이 이거는 뭐 가짜 사이트가 아니라 이렇게 실제로 존재하는 진짜 사이트고요. 차트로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딱 해드리자면, 서남은 요날 아래 꼬리 부분에 아침에 문자 사인 드려서 요날 매도가 됐습니다. 그래서 보유기간은 한 일주일 가량 됐는데요. 정확하게 매수가, 목표가 정확하게 요렇게 딱 찍었고, 요거는 아까 문자 사이트 보신 바 그대로 요렇게 드렸고, 요거는 다음에도 요 지금 거래량이 감소하고 있고 충분히 조정받는 위치에서 다시 한번 산다 그러면 또 큰 수익이 날 걸로 보고 있습니다. 이렌시스는 이거는 중기로도 좋고 단기로도 좋은 종목인데요. 추천드린 날짜는 요날 추천드렸고, 이렌시스가 여기서 급등을 쫙 해가지고 예, 충분히 단기 목표가 육천오백 원 찍었고요. 중기는 팔천 원 정도 딱 보시면 될 것 같고 아주 잘 가고 있습니다. 이렌시스는 현재 외국인이 집중 매집 중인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. 그래서 요것도 큰 수익 안겨드렸고요. 흥구석유 추천드린 가격은 정말 대박인데요. 요날 딱 잡아가지고 목표가 정확하게 여기 딱 찍는 자리에서 문자 보내드렸고, 목표가는 약 사 일간 머물러서 충분히 여러분들한테 팔게 해드리고 다 먹고 나서 요렇게 쫙 빠지고 있습니다. 시월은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한테 아주 큰 수익을 안겨드렸는데, 현재는 십일월 여러분들 문자 받으실 분들 신청자 모집하고 있는데요. 지금 화면에 나가는 번호로 자기가 궁금한 종목을 적어서 보내드리면 또 제가 영상이라든지 아니면 전화통화로 아주 상세하게 여러분들 궁금해하시는 거 속 시원하게 진단해 드리고요. 시월 말 십일월 달에도 여러분들 오백 분 선착순 신청받아서 또 십일월 달에도 큰 수익 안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.